트리를 만들 거예요. 크리스마스 트리! 지금 밑에 받침을 먼저 만들어야 돼서 만들고 있고, 여기 거실 소파 옆에다가 저쪽 구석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오너먼트랑 이런 것들. 트리는 제, 잘 안 보이네? 이따가 다 나오면 보이, 보이겠지만 백오십 센티미터짜리.
네.
오너먼트를 먼저 뜯어볼게요. 이거는 금볼하고 이거 빨간 공 섞여 있는 거고, 이거는 약간 펠트, 털실볼 같은 거고, 이거는 이렇게 인형, 인형도 달아주는 게 귀여워가지고 루돌프랑 산타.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눈 모양으로 된 건데 이게 화려하고 예뻐 보여가지고 이것도 샀고, 이거는 전구. 저희는 이거 앵두 전구로 샀어요. 백구짜리고 팔 미터나 돼가지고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인형이 하나 더 있네. 이거는 스노우맨 머리만 달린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딴 거에 비해서 조금 비싼 두 개에 팔천 원짜리, 한 개에 사천 원짜리 장식구. 저희는 다 모던하우스에서 샀어요. 너무 귀여워. 아직 그만큼밖에 못했니?
야, 이거 얼마나 풍성하게 이게 제일 중요해.
근데 이게 뜯으면서 여기 밑에 이, 이런, 이, 이런 이파리들이 이런 거, 이런 거 엄청 떨어져가지고.
이쁘게 잘 걸려주면 돼.
짠! 완성! 완성이 아니고 트리 이렇게 만들었고, 지금 바닥에 이렇게 이런 이파리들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청소기를 먼저 돌려줄게요.
짜잔! 드디어 트리가 완성되었어. 여기 루돌프, 여기 산타, Hi, 여기 snowman들. 그리고 좀 전에 말한 이 글라스 볼도 다 했고, 이 펠트는 가까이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점등식을 앞두고 있습니다. 불을 켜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다시 다시.
불을 켜주세요. 큐! <gasps> 너무 예뻐.
다른 거 바꿔볼까?
너무 예뻐. 이게 여덟 가지 모드의 빛이 있어가지고 또 바꿔봐봐. 이거는 약간 파티 분위기.
응. 이거 완전 크리스마스 당일에 켜야 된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좀, 음, 계속 켜져 있는?
다섯 시 핀인가 봐.
어, 이것도 좋아.
내가 좋아하는
이것도 약간 이런 광장에 가면 약간 들어오는 불빛 같잖아. 그치?
이브의 느낌.
그리고
요건 조금 더 빠른.
어, 얘는 좀 더 속도가 빠르네.
싱글, 싱글, 여기까지
얘는 깜빡깜빡 해주는 등이고, 어, 얘는 좀 약간 은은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구나.
그리고 얘도 좋아. 이것도 약간 좀 신나는 느낌이잖아.
어, 지금 이거 믹스, 믹스지?
어, 좋아. 근데 나는 첫 번째도 좋았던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난 이거. 아, 이거 말고.
아, 너무 정신이 사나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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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맞아. 이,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
이걸로 하자.
어, 너무 좋아.
그레이.
완성됐어요. 가까이에서 여기 맨 위에 별을 대신한 눈, snowflake 하고 여기 이렇게 인형들도 달아줬고 이 아래까지 이렇게.
자기야, 자. 여기 준비했어.
이건 마치 처음 받는 척하는 선물. 자, 이제 언박싱 개봉기가 있겠습니다. 너무 예뻐. 이거는 좀 전에 받은 선물. 작가님 사준 샤넬. 이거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예뻐.
이번에는 잃어버리지 마세요.
<laughs> 자주 보고 싶은 곳. 이거 이렇게 리본 당기면 되는 거야? 음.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
어,
여기 이렇게 보증서 더스트백에 이렇게. 따라란따. 아, 내가 금장 갖고 싶었는데. 하, 짱이다. 아, 이게 보증서인가? 이게 보증서인가요? 이거?
잘 쓰세요.
금장. 너무 예뻐. 이렇게 딱 카드 앞쪽에 자주 쓰는 카드 넣고 뒤에다가 이런, 이런 카드들을 좀 더 여유 있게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샤넬. <laughs> 아니, 사실 이거 말고 이렇게 그 납작하게 생긴 앞뒤로만 수납할 수 있는 카드 지갑을 예전에 짝꿍이 사줬었는데 잃어버렸거든요. 제가 한 세 번 잃어버렸는데 계속 두 번은 찾았는데 첫 마지막에 못 찾았어요. 누가 주워가고서 안 찾아줬어. 그랬는데 그때는 은장이라서 아, 다음번에 사면 내가 금장을 갖고 싶다 했는데 딱 이렇게 금장. 잘 쓰겠습니다.
나는 항상 무거운 거다 보면 나는 그래.